다음으로 binary 시스템인 컴퓨터 시스템에서 숫자가 어떻게 표현되고 어떻게 더해지고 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10진수 체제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는 거죠. 이게 10진수를 영어로 decimal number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5374라는 것이 여기 곱하기입니다. 이게 물음표가 아니라 이렇게 되고요. 여기도 곱하기. 그래서 5374, 요거는 이제 요 숫자가 10진수라는 의미예요. 요 숫자가 10진수야 라는 뜻이에요. 10진수. 이 5374에는 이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건데요. 5000이라는 것은 여기서의 5는 단순히 값이 5만 있는 건 아니죠. 요 자릿수가 1000자릿수이기 때문에 실제 값은 5 곱하기 1000이 되는 거고, 요 3의 자릿수는 100의 자리이기 때문에 실제로 값은 3 곱하기 100이 되는 거죠. 그죠? 7, 마찬가지로 7은 10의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10이 곱해져야 되는 거고, 4의 자리는 1의 자리, 이제 1의 자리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곱해 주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자릿수에 따라서 10의 0승을 곱하냐, 10의 1승을 곱하냐, 10의 2승을 곱하냐, 10의 3승을 곱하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binary 시스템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질 거예요. 다만 여기에서는 10진수에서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숫자가 0부터 1, 2, 이렇게 9로 10가지가 있었지만 binary 시스템에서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수는 0과 1로 두 가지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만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수, 임의의 수를 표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제 여기 10진수와 같은 방식으로 1, 1, 1, 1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 표현된 수가 이진수다라는 얘기죠. 이진수다. 그럼 여기 나오는 요 1은 단순히 그냥 1이 아니라 요 자릿수에 맞는 그 가중치 값을 곱해야 되는 그런 값이겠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럼 여기에 요 1이 갖고 있는 가중치 값, 이제 여기 5가 갖고 있는 가중치 값은 1000이었고 3이 갖고 있는 가중치 값은 100이었는데 10진수에서요. 근데 이 이진수에서 1이 갖고 있는 가중치는 얼마인가? 또 요 숫자 갖고 있는 가중치는 얼마인가? 그런 것들은 마찬가지로 10진수에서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자릿수는 10의 0승이 아니라 2의 0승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요 두 번째, 요 0의 자릿수의 가중치는 2의 1승. 10진수에서는 두 번째 자리가 이 7의 자리가 의미하는 것은 10의 1승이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0의 자릿수에 곱해져야 될 가중치는 2의 1승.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digit인 binary digit인 1에 곱해져야 될 가중치는 2의 2승. 또 마지막으로 요 자리의 수에 곱해져야 될 그 가중치는 2의 3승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1102라는 이진수가 의미하는 것은 이러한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고, 이 실제 표현된 값은 2의 3승은 이제 8이라고 볼 수 있고, 2의 제곱은 4고, 2의 1승은 2고, 2의 0승은 1이기 때문에 이 각 값들을 곱해주면 1 곱하기 8 더하기 1 곱하기 4 더하기 0 곱하기 2 더하기 1 곱하기 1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0이고요. 8, 4, 1을 더하면 13이 되는 거죠. 10진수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임의의 10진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0진수를 binary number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연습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10진수, decimal number를 binary number로, 이진수로 conversion, 변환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변환하라, 해보자. convert, 바꿔보자, 바꾸자. 요 숫자를, 요 이진수죠. 이진수를 10진수로 바꿔보자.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1, 0, 1, 0, 1. 요 이진수를 여기 각각의 자릿수 2의 1승, 여기는 2의 1승, 여기는 2의 2승, 여기는 2의 3승, 여기는 2의 4승이 되는 거죠. 2의 1승은 1이고 2의 1승은 2고 2의 2승은 4고요. 2의 3승은 8이고 2의 4승은 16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1인 것들만 더하면 되겠죠. 요 얘랑 얘랑 얘만 더하면 그것들을 이제 더해버리면 얼마가 되죠? 21 되겠죠. 8하고 2는 이제 값이 0이기 때문에 곱하면 0이기 때문에 더해도 의미가 없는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10진수 바꾸면 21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의 경우인데요. 47, 10진수 47을 binary 수로 바꿔보자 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우선 우리가 이제 47을 47을 이제 여기 이제 박스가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몇 개의 박스가 필요할까요? 일단 이렇게 써보고요. 요거는 우리가 이제 세상 이런 걸 바꿀 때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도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배우긴 했을 텐데, 가장 쉽게는 이제 이런 것들을 2의 뭐 n승 형태로 이제 n승 형태의 조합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2의 4승, 2의 4승은 16이고, 그리고 2의 4승이 16이고, 2의 5승이 32잖아요. 그죠? 그죠? 아, 47에 32가 좀 일단 들어가는 것 같죠? 그죠? 32를 넣어볼까요? 그러니까 여기는 2의 0승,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 2의 4승, 2의 5승. 근데 47이 35보다 크니까 일단 여기 1 탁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요게 32란 이 값이기 때문에 나머지 47에 32 빼면은 15를 우리가 이제 다시 여기 있는 값들을 이용해서 표현해야겠죠. 2의 5승보다 작은 수는 16이잖아요. 근데 16은 이제 남은 15보다 크기 때문에 그 다음 수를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의 3승 8이죠. 그러면 8, 5 들어가네요. 15보다 작죠? 그러니까 이제 2의 3승에는 1을 집어넣고요. 그쵸? 그럼 8을 집어넣으면 이제 나머지 7을 표현해야겠죠. 여기 요 세 개의 값을 이용해서 여기는 0이고요. 그쵸? 7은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4, 2, 1 하면 7이 되잖아요. 그죠? 여기가 이제 1, 2, 4 더하면 7 맞죠? 7이고 여기가 이제 8 더하면 이렇게 더하면 15. 여기 자릿수는 0이고요. 32하고 15를 더하면 47. 그래서 47을 우리가 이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바이너리로 표현하면 1, 0, 1, 1, 1, 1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이진수를 찾는 방법을 배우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47이 있다면 이거를 이제 첫 번째 2로 나누죠. 2로 나누면 23 하면 값이 46이 들어가잖아요. 나머지가 1이다 라고 볼 수 있고, 또 이거를 2로 나눠요. 그러면 11이 들어갔죠. 22가 되고 또 나머지가 1이 되고요. 자, 이걸 또 다시 2로 나누죠. 2로 나누면 2, 5, 10. 나머지가 1이 되고, 이거를 2로 나누면 2, 2는 4. 나머지가 1이 되고요.
이제 2는 2, 1은 2, 나머지가 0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요 뒤에서부터 이렇게 binary number가 표현되겠죠. 그래서 1, 0, 1, 1, 1, 1 이런 식으로 찾는 이진수 찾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배웠다면 이런 것들을 아마 배우셨을 것 같아요.